민족 고유의 전통적인 산성, 남한산성에 왔습니다. 남한산성 안에는 여러 가지 문화재들이 많은데요. 여기 현절사는 경기도 유형문화재 제4호입니다. 현절사란 조선시대 유학자들이 현인들의 정절을 기리기 위해서 세운 사우의 하나인데, 이 현절사는 <clears throat> 당시 주화파, 주전파로 대립 갈등할 때 남한산 영화라는 데서 보면 최명길하고 김상헌이 그 대립 장면 멋있죠? 외교문서로 <clears throat> 항복해서 외교문서를 줄 거냐, 땅에 떨어뜨리니까 죽는 그 최명길과 끝까지 싸워야 된다는 주화파 김상헌과의 갈등이 이제 드라마의 핵심인데, 여기에는 이제 주전파, 청나라와 끝까지 싸워야 된다고 주장하는 주전파의 세 사람, 그 당시 이제 학사였기 때문에 사헌부라든지 사간원이라든지 예문관 이런 데서 문필로 글을 날리는 신진기의 젊은 학자들이기 때문에 청나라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그 존주대의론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명나라를 우리가 지키고 청나라하고 싸워야 된다는 그런 사상에 입각해가지고 싸웠던 주전파의 핵심 멤버입니다. 윤집, 오달제, 홍익한 이 세 사람이고, 그 다음에 그 뒤로 또 추가로 배양을 해서 여기에는 이제 김상헌 선생하고 정원 선생을 모셔서, 그래서 이제 다섯 분의 위패를 모신 사당입니다. 일종의 사당. 산성 안에 사당이 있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조선시대 최고의 존명의리를 추구했던 학자들이기 때문에 존주대의론적 절의사상, 그죠? 지조를 지켰던 데서 우리가 선비사상으로 이제 숭상하는 그런 분인데, 거기에 대해서 추가로 해서 우리 전포상 교수께서 35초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 교수가 대충 설명은 했고요. 현절사, 이 사자가 들어가 있으면 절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이게 절이 아니고, 사우라고 하는, 그 사당이라고 하는 것. 그 2002년에 월드컵 할 때에 그 경기도를 찬양하는 노래를 가수가 취입을 했는데, 현절사의 목탁소리 들리는, 그랬어요. 4 구절에, 네 번째 구절에. 그러다 그 전량 폐기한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이 현절사는 절이 아니고 사당이다 하는 것. 그 사당은 보통 남향을 해야 돼요. 조상님 따뜻하게 모셔야 된다고. 근데 이 지금 이제 어느 방향을 보고 있어요?
서향이네.
서쪽을 보고 있잖아요. 왜 서쪽을 보고 있을까요?
반드시 사당은 어떤 경우에든지 기본적인 원칙은 남향이에요. 따뜻하게 모셔야 되는데, 근데 여기는 따뜻하게 모시지 않고 지금 현재 서쪽을 향해 있어요. 바로 보면 어디가 보여요? 행궁이 보여요. 행궁. 그 행궁을 바라봐야 돼요. 이분들은 돌아가셔서도 오히려 국가를 위한 그 충성심만을 강조했던 분이었던 서양을 했다는 것이 다른 데 없는 특징이에요. 다른 데 없는 특징이다. 이 어전회의가 열려서 이제 청나라 쪽에서는 책임자를 내보내라고 그랬어요. 이제 심판을 해야 되니까 전범으로 처리할 테니까 그 책임자를 내보내라 했는데 남한산 행궁에서 3일 동안 어전회의가 계속 열려도 답이 없어요. 임금님이 가면 어떡합니까? 안 되죠. 그렇죠? 영의정, 좌의정 가면 병조판서 가면 어떡합니까? 정산 누가 봅니까? 안 돼요. 3일 동안 논쟁을 해도 답이 없었는데 여기에 젊은 언관 출신인 저 오달제가 나서서 나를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모두 다 깜짝 놀랐어요. 그 다음에 윤집이 따라서 또 나도 같이 가겠다고 그랬어요. 저 두 사람은 27 먹은 청년이에요. 언관 출신이고요. 근데 저분들이 나서서 죽을 수 있는 명분을 찾았는데 어찌 주저함이 있습니까? 그동안에 국가의 은혜를 많이 입어서 오늘 내가 이만큼 성장했는데 죽을 수 있는 명분을 찾았는데 어찌 주저함이 있겠습니까? 국난을 당했는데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나섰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송파의 순토로 인계가 돼가지고 보니까 청나라가 보니까 아주 새파랗게 젊은 친구들이 왔어요. 근데 말을 걸어보니까 보통 의기가 가지고 당찬 게 아니에요. 그래서 두 사람은 이제 구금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들도 정보가 있어요. 자기들 정보는 그 홍익한이에요. 홍익한은 평양성을 지키고 있었는데 그 평양성을 지키는 홍익한이 어디인지 데리고 오라고 그랬어요. 저분은 찍혔어요. 홍익한은. 두 분은 자기는 했고, 그래서 그 하발이 평양으로 연주하기 가니까 홍익한이 그 어른이 하는 말이, 아, 오랑캐는 무식해서 사람을 분별할 줄 모르는 줄 알았는데 그들이 나를 찾는 거 보니까 무식을 반쯤은 면한 것 같아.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나를 기꺼이 내가 평양으로 돌아오면 내가 앞장을 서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세 어른이 그때 뭐 한 60만 명을 불모로 끌고 갔는데 그 앞장서서 갔던 분이 세 어른이에요. 중국 심양성에서 서문 바깥에서 최후를 마칠 때에 마지막으로 할 말이 없는가 살려준다. 그래서 황태극이 침국을 했어요. 침국을 해서 여기 지금 좋은 사람들이 많이 와 있는데 다 살게 해줄 테니까 니들도 항복해라. 공민병은 소원세다도 다 얘기하는데 다 살려줄 거다. 니들도 항복해라 했는데 저 세 사람은 끝까지 항복을 안 했어요. 어떻게 태양이 둘이 있고 달이 두 개 있느냐고 자기를 항복을 안 했어요. 그래서 최후를 마칠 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홍익한 어른이 나서서 한 말이 간단하게 한마디 했어요. 빨리 내 목을 쳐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제 죽음의 순간에 조금만 지체하고 한숨을 더 쉬어야죠. 담배를 한 대 더 피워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빨리 내 목을 쳐라. 내 육신으로 조국을 가기는 틀렸고 내 영혼이 날아갈 수 있게끔 빨리 내 목을 쳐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목을 쳤는데 너무나도 장엄하게 받아들이고 눈 하나 까뜩 안 하고 받아들였어요. 황태극이 놀랐어요. 조선의 나라가 문명이 높아서 공부를 많이 하는 선비의 나라인지는 알지만은 어느 정도 공부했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 죽음을 뛰어넘어갈 수 있는가 놀랐어요. 그래서 세 어른의 비석을 세워놨어요. 중국 심양에 사만삼두란 비석을 세워줬어요. 그래서 자기 신하를 데리고 와서 너희들도 이 정도 되느냐 하고 늘 다구쳤어요. 그게 비석이 지금도 심양에 가면 있어요. 사만삼두란 비석을 세워놨을 정도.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분들이 충신인데 받을 수 있나요? 못 받더라요. 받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받을 수 없어요. 이거 하면 중국하고 큰 나라하고 대항한다는 의미예요. 근데 이제 남한산성을 완벽하게 다 보수하고 다 해놓고 숙종임금 때 비로소 광주유수 이기진한테 명을 해서 네가 한 걸로 하고 건의서를 내라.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유수가 이분들의 그걸 할 겁니다 하는 것을 올려서 임금은 모른 척하고 이제 이거 해주는 걸로 해서 이 사호를 이제 만들게 됐어요. 그런데 이 사당을 만들어 놓고 나니까 이 내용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암 송시열 선생한테 명해가지고 송시열 보고 삼학사 전기를 써오라 그랬어요. 그 우암이 써온 그 글을 보니까 정말로 곡진하고 눈물이 없이 읽을 수 없는 글이에요. 그만 그걸 읽고 숙종대왕께서 흥분해가지고 당신이 서문을 직접 쓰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노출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학사 전에 그 숙종대왕 어제가 붙어 있어요. 거기에 뭐라고 했냐면 조선의 선비 세 어른이 계신데 이분들의 사당을 남한산 양지바른 언덕에 만들고자 하는데 조선에 있는 모든 선비들은 남한산성에 있는 현절사에 가서 큰 절 한번 대항하지 않겠는가 그랬어요. 그 이후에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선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남한산에 와서 여기 와서 큰 절 한번 하고 돌아가야지만이 내가 선비구나 하는 자부심을 회복했던 그런 장소예요. 대원군 때 사원을 다 철폐했어요. 이 사원을 다 철폐했는데 여기는 아주 잘 보존했어요. 그런다가 해방 이후 우리가 정신이 없이 살아보니까 이게 여기가 풀숲에 우거져 있었는데 제가 20년 전에 왔을 때는 풀숲이었어요. 길 들어오는 길이 아까 조병수 교수 보고 내가 아스팔트 깔린 거 보고 처음 봤어요. 이렇게 길이 없어서 남한산성 삼학사 가는 길 서글프다 하는 글을 신문에 써가지고 칼럼을 썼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포장까지 돼가지고 여러분들 다 와서 전국에서 오늘 다 모인 겁니다. 이게 남한사, 삼학사 우리 여기 와서 이런 그 조선의 선비 정신의 여기가 고향이에요. 조선의 선비 정신의 고향이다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예.
그래서 전보상 교수의 정신을 이어받고 또 삼학사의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서 김유동 회장님과 의논해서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삼학사의 길 따라 심양 봉천에 가서 서문 밖에서 그들이 목숨을 바쳤던 현장을 가고 또 사만삼두란 비석도 지금 발해되어 있나요? 하여튼 그 현장을 좀 보는 방향으로 계획을 짜면 어떨까 그런 간절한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벌이 굉장히 돌고 있습니다.
가만 놔도
지금 전화 한번 눌러주시고, 예, 성함이 어떻게
내가 찍어드릴게요. 네,
김성수, 그 양반 옛날 민주당 아니었나요? 그렇죠.
이제 집에 겁을 먹지 마시고 엄마가
이런 걸 여기 올라서면 이제 다 됐고 그다음에 내린 말씀.
상상하면 인생이 힘들어.
박 선생 온다는 게 나 연습을 하고 왔지. 새로운 말.
연주봉이란데 여기가? 그러니까 산이 무슨 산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 청량산.
여러분은 지금 남한산성의 동장대에 타에 와 있습니다. 동장대. 남한산성에 4대 장대가 있죠? 서쪽에 있으니까 서장대. 그리고 지금은 수어장대를 하고, 내가 동쪽에 있으니까 동장대. 그 다음에 이제 남쪽에 남장대, 북쪽에는 북장대가 있는데, 지금 여기 특별히 오늘 온 거는, 원래 코스는 저쪽에 벌봉, 왼쪽 서북쪽, 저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봉암산은 나중에 가기로 하고요. 저 산등을 타고 쫙 내려가면 저쪽에 함봉성입니다. 저쪽 우측에 함봉성에 가려고 했는데 일정상 안 되고 그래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병자호란 이후로 청나라가 홍이포라는 지금 심양고궁에도 있는데 홍이포라는 큰 대포를 한봉과 벌봉에다 세워놓고 행군을 포격하는 거예요. 지축이 흔들 정도로 위협을 느껴서 숙종 때 와서 병자호란을 지나고 숙종 때 와서 남한산성의 원성 말고 바깥성을 세 개를 쌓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벌봉에 있다 해서 봉암성, 그 다음 저쪽 한봉에 있다 해서 한봉성을 쌓아요. 한봉성. 그 다음에 이제 남장대 앞에 신낭성 또는 남격대 이렇게 3외성을 쌓았습니다. 숙종대왕 때 숙종왕 중기 정도 와서는 북한산성을 또 축성을 해요. 그리고 남한산성을 대대적으로 외성을 축성한 임금이 숙종 임금이에요. 그만큼 숙종의 국방정신도 막강하다고 보는데 이영릉, 세종대왕릉을 자주 참배하면서 남한에 자주 오시죠. 오면서 시도 많이 남기고 그랬는데 이 봉암성은 이제 가보신 분도 많이 있지만은 대개 남한산성에 이 지키는 수호사, 장군들을 수호사라고 그러는데 이 수호사들은 대개 수호사를 마치고는 병조판서가 많이 돼요. 강주 부윤 또는 강주 유수부를 거친 사람이 강주 수호사를 겸직을 하는 경우도 많고, 처음에는 이제 강주 목사, 강주 부윤, 강주 유수부, 그러다가 수호사가 저 묵정동에 있는 것이 수어청인데 수어청이 수호사가 위급 시에는 이 남한을 지키는데 불편해가지고 남한산성을 관리하기 위해서 수어청이라는 관청, 군사훈련 하나 만드는데 수호사가 지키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광주 부윤을 승격시켜가지고 광주 유수부로 만듭니다. 유수부는 요새 말로 하면 일군사령관 이상의 높은 직급이에요. 종이품 정도 되는데 강화 유수부, 수원 유수부, 개성 유수부, 광주 유수부. 수도권을 둘러싼 막강한 배후 군사 기지고 행정장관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광주 유수가 수호사를 겸직을 합니다. 그래서 수호사들이 대개 병조판서로 승진해서 좌의정 우의정이 되고 그러는데 내년 정도에 이쪽 수호사를 거친 사람이 정치 세력의 추이를 한번 다시 연구해서 발표를 하기로 하고, 이 벌봉에 봉암성을 쌓고 봉암성하고 좀 한봉을 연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축성해야 될까 논란이 많습니다. 돈대식으로 축성을 하자, 각성식으로 하자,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 돈대로 쌓기를 합니다. 근데 돈대 시설은 없고 남격대에만 돈대가 두 개 보입니다. 대신 남한산성 한봉성의 사이는 각성 형태라서 산성만 축성이 돼 있고요. 돈대 시설은 현재 제가 조사를 못 해봤는데 없어요. 돈대 축성하고 했는데 돈대는 강화도 돈대가 아니고 여기 스타일의 돈대가 있다 그림으로 보여드리겠는데 둥그란 원통형으로 되어 있고 그 안에다 포를 놓고 쏘게 되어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그래서 이 남한산성에 이제 외성을 쌓으면서 이 벌봉하고 한봉성을 연결하는 데서 하는데 그 이유는 여기 저 계곡이 있어요. 계곡. 이 계곡을 청나라 군대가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양쪽에서 협공을 하기 위해서 외성을 쌓고 장경사에다가 또 신지옹성이라 해서 옹성하고 포대를 만들어가지고 이 영운사 계곡으로 들어온 적을 협공하기 위해서 만든 시설이 한봉성이고 또 내려가서 볼 수 있는 장경사 신지옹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신지옹성에 가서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 봉암사의 그 암벽 뒤에 글씨가 있는데 그거는 제일 아래, 1페이지 아래 보면 그 글씨가 써 있어요. 나중에 확인해 보시고요.
그 벌봉의 뒷면에 보면 <clears throat> 지금은 글씨가 흐려 잘 안 보이는데 우리가 남사모의 초기에 조사한 내용이 있는데 거기에 봉안심성 병인년 4월 초 1일 시역하여 동년 5월 초에 초 9일에 필력했다. 그래서 숙종 12년 1686년에 봉암성을 쌓았다는 그런 기록이 금속문에 나와요. 실록이나 이런 연대기에 나오지 않는데, 그래서 남사모가 이런 이제 금속문이라든지 역사 유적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이래서 당시 수어사였던 윤지성이가 쌓았다. 그런 내용이 벌봉 뒷면에 새겨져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하고 한 1분 쉬었다가 내려가도록. 맡은 구역이라는 뜻이고 우리말로 담당구역.
담당.
신지란 말 빼도 돼요. 장경사 옹성인데 신지란 말 다 쓰더라고요.
장경사에서 담당했던.
뭐 그렇다고 그러죠.
저 한번 따라오실 수 있는 거였네.
이 장경사도 뭐 사찰 중에 하나인데 승군들이 거처하면서 무기를 많이 보관했다고 이제 보여지는데요.
장 교수님 저쪽 아니라서 오셨어.
일단 무기는 거기 소개하도록 하고, 이 장경사 신지 옹성은 보세요. 저 앞에 있는 한봉성 있죠. 한봉성. 한봉성하고 맛보고 있죠. 그래서 청나라 군인들이 요 협곡으로 들어오니까 양쪽에서 협공하기 위해서 이 장경사 이 옹성을 설치하는데, 요 옹성 저 머리 부분에 가면 포루라고 있어요. 포루. 포루를 쏘일수록 구멍이 좌우 3개씩 9개. 포루가 있어서 남한산성의 건축상, 성곽 건축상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옹성을 설치했다는 거예요. 옹성. 옹성이라는 것은 동대문이나 수원 화성처럼 항아리, 성문 앞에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죠.
네.
그런 말이 옹성인데 원래는 남한산성의 옹성은 산 능성이에 이렇게 길게 나온 부분에 성곽을 쌓았다 해서 옹성이라고 그러고, 이렇게 잠깐 나온 부분을 치라고 그래.
아,
치.
시, 시.
꼼치 짜서 치. 그래서 이게 치가 있는 부분은 옹성이 있을 수가 있고요. 옹성이 5군데인데 첫 번째는 서울 시내를 바라볼 수 있는 연주봉 옹성. 서문에서 나가면 우측에 있죠.
여기 자리에 있나?
그 행글라이드 많이 하는데 거기에 연주봉 옹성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남장대 옹성이 있어요. 남장대 옹성은 3개로 돼 있어요. 1옹성, 2옹성, 3옹성. 그 다음에 장경사. 이렇게 해서 옹성을 오늘 보는 겁니다.
네.
예. 자,
한군 제일 처음에 하신 데가 어디라고 그래요?
예?
제일 처음에?
그리고 이제 자, 뒤로
연주봉.
연주.
돌아보세요. 이게 이제 성의 본성이야.
원성.
아, 아, 본성이에요?
본성이라고. 어? 이 본성인데, 병자호란이 일어나고 보니까, 이렇게 성을 쌓았단 말이에요.
음, 음,
8km로. 그런데 청나라 군대가 요 골짜기로 올라와가지고 졸로에서 공략을 하니까 이게 문제가 생긴 거라. 그리고 저 볼봉이가 보이지 않지만 벌봉이 높아요.
음,
515m 되는데 거기서 보면 행궁이 다 보여.
네.
그래서 거기다가 청나라 군대가 포를 걸어놓고 행궁 쪽으로 포를 쌓았다고.
음,
그래서 굉장히 놀랬지. 그래서 이쪽을 성을 더 쌓아야 되겠다. 이게 남한의 약점이에요.
음.
그래서 남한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성을 이제 저쪽에 벌봉 쪽하고 이쪽에 신지 옹지 쪽으로 성을 쌓았는데, 자, 그래 놓고 보니 또 성의 약점이 뭐냐면 이 직선화되어 있는 부분은 저기 와서 밑에 와서 바짝 붙으면 보이지 않아요. 서구에서는. 그렇잖아. 바짝 와서 밑에 와서 붙으면 보이지 않잖아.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떼서 옹기를 이렇게 쪼개서 반 오픈한 것처럼 이렇게 쭉쭉 빼놓은 것이 다섯 군데가 있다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이 성으로 붙으려고 하면 여기서 공략할 수 있잖아.
음,
여기서 이 성으로 붙으려면 공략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다섯 개의 옹성을 만들어내는데
측면 공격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여기는 이 직선화되어 있는 게 남쪽에 있는 성들이 다 직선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남쪽에 세 개의 옹성을 만들고 이쪽은 동쪽에는 여기에 이제 신조옹성을, 장경 승려옹성을 만들어서 장경사 승려들이 여기서 훈련도 하고 여기를 지켰던 그런 곳이에요.
음, 음,
그래서 숙종 때 와서 남한산의 약점이 다 보완돼 가지고 완벽한 성이 된 거예요.
음.
그래 놓고 인조 임금은 여기 있는 모든 제도를 반을 쪼개가지고 북한산으로 보내가지고 북한산성을 쌓기 시작한 100년 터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400년, 300년, 또 화성이 200년, 100년 터울로 성을 쌓게 되고 이 남한산성은 왜 중요하냐면 전란을 직접 겪어본 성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장점, 단점이 다 노출되어 있어 그걸 완벽하게 했던 그런 성으로서의 가치가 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런 옹성이 잘 발달되어 있고 저 앞에 가면 포루가 있는데 지금 뭐 짐을 막 쌓아놔서 잘 보이질 않아요. 예, 그래서 지금 보수하는데 이 보수를 잘해야 돼. 이 사람들 10년도 안 됐다고 해놓은 지가.
아유,
근데 벌써 또 이래.
다 기약 무너져가 또 이렇게 돼 있고 하는데 이게 이제 안타까운 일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이게 단단하게
동쪽도 다 무너졌어. 옛날에.
안타까운 일인데 그래도 요즘에 와서 잔소리하고 보는 눈이 많아져가지고 좀 나아졌는데 우리가 그냥 지나지 말고 이런 문제점이 있는 거를 나중에 자꾸 지적을 해줘야 된다고.
어우, 찍어가지고 가자. 광주 시장 형님한테 가서 해야
근데 흙이 너무 약하다. 석회가 단단하지.
예전에는 여기 이 업자들이 아주 우리 대과장님, 이제 옛날에는 업자들이 유착이 돼 있어가지고 20년을 한 업자가 했어.
다 빼먹었지. 정형일치.
근데 이게 공사를 하려고 하면은 일정 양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아이고, 세상에.
예? 근데 일정 양이 안 되니까 와서 꼬챙이 들고 와서 푹푹 찔러가지고 뭉개놔. 그 일정 양이 확보돼야 공사를 하니까. 그래서 그 업자를, 그렇지.
아니, 북전이 북전, 20년 동안.
그렇지.
그래서 그 업자를 15년 전에 아웃시키는데 굉장히 어려웠다고.
아이고.
아웃시키는 아무도
사랑은 뭐예요? 관심이요. 관심을 지키는 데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항상 공사도 현장도 보면서 문제점을 지적도 하고 여론도 환기시키고 그래요.
아, 근데 이거는
원성입니다.
타운으로 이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 지각가라고.
예?
공이 더 많이 가는데.
예? 왜냐면,
예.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 한 걸, 왜냐면 이게 이제 줄을 조금 맞춰 강냉이식 수축법 또는
아이고, 이유가 뭡니까?
아,
대물림 수축법을 하는데 요거를 그냥 하면은 발꼴로 쓸 수 있어요, 사람들이.
뭐는
그러니까 요 네 귀를 죽여야 돼.
음,
죽여놔야지 발을 딛고 올라 쓸 수가 없어. 그래서 다 다듬었다고, 네
음,
아, 여기를 끝에를 여기.
귀를. 그렇지, 네 귀를 다 다듬어 놨잖아.
대단한 음, 아이고, 네네.
밟고 올라 쓸 수 있단 말이요. 밟고 올라 쓰지 못하게 하려면은 다듬어서 다, 이 전부 다듬어 놓은 거예요.
다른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머, 칼까지 그리고 이 성곽이 무너지는데 결정적인 나무 때문에 무너져요.
근데 내가 30년 전에 왔을 때 이 나무 자르자고 하니까 자연보호 때문에 안 된다는 거야.
아유,
<laughs> 그래서 성곽이 무너지고 있는데 무슨 자연보호냐.
무너지지. 성곽 보호지.
이러니까.
다 잘라겠네, 지금.
그래서 싸워가지고 그것도 한 3년이 걸려가지고 겨우 10m를 사계 청소를 했는데 10m가 안 돼.
아이고.
50m 해야 돼, 50m.
음,
그리고 관리를 해야 되거든. 이 뿌리가 들어가면 이 성이 무너져요. 뿌리가 들어가면.
네.
자, 잠깐 퀴즈입니다. 이 많은 성돌이 총 몇 개며 이 돌들을 어디서 캐왔을까요? 자, 맞히신 분은 초콜릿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이 많은 돌을 어디서 가져왔어요?
몇 개?
이 돌을 원체를 찾아야지, 우리가. 남사모 숙제입니다.
음.
내년까지 찾아주세요.
지금 정답을 알려주세요.
<laughs> 돌의 출처.
정답을.
초콜릿도 내년에 주세요.
아, 초콜릿 지금 줄 수 있어. 이 많은 돌을 어디서 캤을까 하는 거예요.
음.
남한산 안에 돌산이 있습니다, 돌산.
남한산성이요?
저 남장대, 남격대 가는 길에 보면 불당리 뒤쪽 산에.
자, 올라가, 이제 빨리.
담당이라고 그러셨는데.
신지나 담당 구역이란 게, 장경사 담당인데, 전번에 무슨 말씀 하셨냐면, 팔도에 담당을 뒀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팔도 이제 승려들, 팔도 승군들이 있는데,
예. 그런데 그게 팔도에 포함이 안 되나요? 그럼 거기는? 장경사 신지는?
다 해라. 신지란 말이 성과 건축을 위해서 팔도에 승군들이 와서
국장님 저기만 하는 거 보니까 꼼꼼하게 보이네. 응?
따로.
국장님, 아유, 증거를 남겨야 하지.
우리가 회비로 한다는 건 조금 큰 일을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모델이다, 이쁜 거. 모델.
맞아.
<laughs> 예. 조용히 우리끼리 그냥.
다음 분, 다음 분. 침묵해지.
예. 저도 이제 그렇게 갈까봐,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우리 이 박사하고 한번 찍어봐요.
찍어봐.
자, 우리 이 박사하고 둘이.
서로 찍어, 서로. <laughs> 국청사, 천주사, 뭐 또 옥천사, 또 뭐 장경사 등등 있는데, 이 장경사는 아까 보고 내려온 그 신지 옹성, 옹성하고 요 주변을 승려들이 지킨 건데, 의승이라는 말이 있어요.
아, 네네. 음, 네.
의승군. 아마 저기 종각의 현수막 보니까 10월 14일 날 여기 장경사에서 클래식 연주회가 있고, 뭐 의승군, 그 써있던 의승군 무차대회를 한다고 하는데, 그 의승군이 뭐냐?
네. 네, 네. 그거 한다고 써있대요.
잠깐 설명했어요. 의승이라는 말은 오를 의자에다 승려 승자예요. 의승.
아,
남한산성을 지키기 위해서 원래 여기 거주한 승려가 136명인가 7명 있었고, 그 다음에 부족하니까 전국 지방의 사찰, 향사라고도 향승들, 지방 승려들이 와서 요새 말로 근무를 해야 돼.
네. 음,
보초 근무를 해야 돼.
네, 네.
그거를 승군 입번 제도인데 나중에 복잡해 불편하니까 또 여기 원래 있는 승려들이 또 약간 폐단도 일으키고 그러니까 지방의 승려들이 돈을 걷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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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국 사찰마다 두 명씩 여기도 파견해. 그걸 의승이라고 그래요. 의승.
음,
그리고 여기 와서 보초 쓰지 않은 대신에 돈만 내. 그 돈을 내는 것을 방번전이라고 해서 의승 방번전을 내요. 그 남한산하고 북한산성에 운영 경비를 조달해서 전국의 사찰 승려한테 요즘 말로 부담금을 해.
음,
그 돈을 걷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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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있는 승려들을 사. 그게 의승이야. 그래서 의승들이 산을 지켜. 그래서 원래 승려 130 몇 명하고 지방의 한승 350 몇 명해서 약 400 얼마죠? 470, 80명이 남한산성을 지키는 기본적인 승려들이고 승려들이 많이 지키고 승병이 지키고 나머지는 여주, 이천, 죽산 이런 데 지방군들이 와서 유사시 보초를 쓰도록 돼 있어요. 그 자세한 내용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사찰은 불교 고유의 뭐 불경도 해 있지만 군사 물자를 비축해 놓기도 하고 또
야, 다 흩어졌어.
음, 음, 음,
승려들이 유사시 승병, 무술을 배워가지고 전투를 하는 그런 승군, 승병 또는 승군으로 활약했던 것이 장경사의 하나입니다.
음, 네.
10대 사찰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그 봉암성 옆에 봉림사라는 절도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찰과 성곽이 유관 관계가 있는데 그것은 아마도 무기고 역할도 하면서 승병들이 군사훈련도 하고 거주 역할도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네,
남한의 사찰 특별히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전국의 사찰을 총괄하는 그 제도가 도총섭 제도인데,
네,
병암에 가면 병암에 뒤에 보면 그 남산 신수규비라고 글씨 써 있죠. 거기에 보면 도총섭 각성 스님 이름이 나왔어. 음성 각성.
음, 음.
그 다음에 고전에 장유가 쓴 남한산성기에는 재령인가 자세히 재령인가는 승려 이름이 나와요. 그래서 이 승려들이 전국적인 조직으로 남한을 쓰는데 동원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승군은 조선시대는요, 요새 말로 하면 좀 이렇게
신불정책 했잖아요.
승불 억제 정책 때문에 유교 정책, 유교 문화이기 때문에 불교 사찰은 좀 이렇게 처지했는데 승려들은 승군으로 도체.
네, 네, 네. 음.
그렇네요.
아이고, 스케치 준비하시느라고 머릿속에서 메모하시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가져가야지.
예.
오늘 제대로 봤네.
예, 예.
이제 걷기, 일자산 걷기를 했는데, 아이고, 너무들 막 못 걸으니까.
예. 차 안 나오게 좀 해주세요.
예.
안 나오게.
아, 좀 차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좀 오시죠.
왼쪽으로 2번, 왼쪽으로 2번, 차를 자동차.
예.
여기도 장경사.
예, 좋습니다.
원래 여기 제대로 이름하려면 남한산 장경사보다도 청량산 장경사 하는 것이 너무 멋있, 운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예. 야, 작가의 손이 미치네.
하나, 둘. 자, 하나, 둘, 예, 하나, 둘.
각도 괜찮습니까? 명함 좋습니까?
예, 좋습니다. 한 번 더. 자, 하나만 딱 더. 예.
웃어주세요.
네, 하나, 둘,
12일 날 성경에서 출발, 15일 날 서울이 한 바퀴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카메라 준비 빨리.
다음에 카메라 큰 걸 가져왔어요.
아마 8기동이 오기 좀 빠른 속도로.
이거 처음이라서.
네. 여기, 그리고 다음 주 주말부터 남한은 문화제를 하거든, 축제.
아,
그래서 금토일 3주간.
다음 주에.
다음 주.
다음 14일 날.
10월 13, 14, 13, 14, 이렇게 축제를 하고 마지막 날 여기서
13, 14? 아.
14일 날 남해에서도 해요.
여기 장경사에서 수륙대제를 한다고, 수륙대제. 그때 병자호란 때 많은 사람이 희생돼 갖고, 병자호란만이 아니고 성을 쌓으면서 또 많은 사람이 희생돼 갔어요.
14일 날
그 사람들을 영혼을 위로하는 수륙대제를 여기서 지내요.